지금도 꿈 같잖아.
이런 건 언제 산대?
어떡해, 덕순아. 와. 아, 신나.
버섯, 홍파프리카 이렇게.
아, 진짜 웃겨. 안녕하세요. 이거 옷.
헤어몬. 우연히 패션화보 촬영장에서 셀럽과 헤어 아티스트로 만나게 된 헤어몬과 리정님. 만나자마자 오레오와 해롱이임을 밝힌 리정님은 결국 셋이 함께 유튜브 콜라보 촬영까지 하게 되는데.
와, 마음에 들어요.
오늘 진짜 너무 고생하셔서 진짜 힘들게 우리가 다이닝 레스토랑을 예약을 해놨어요.
진짜요?
맞아요.
진, 진짜 비싼 거 먹을 거니까 갑시다.
당연하지.
뿜빠이 안 할 거야. 갑시다. 오, 마스크 쓴 거 더 예뻐.
너무 멋있어.
아, 나 더 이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맞다, 그 반대여야지. 진짜 레오제이는 싸움 못해 보이고 리정은 싸움 잘해 보여.
너만 믿는다.
<laughs>
아, 안녕. 익숙한 동네네.
여기 아세요?
봤던? 이렇게 언덕으로.
그것도 일부러 저런다.
여기 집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요, 이 레스토랑.
요즘 이렇게 찾아가는 게 되게 묘미잖아.
음,
아, 그쵸, 그쵸.
주차장이 좀 특이하죠?
네, 저
요즘에 이런 게 트렌드야.
맞아.
응. 오케이.
감사합니다.
가자.
Let's go.
여기가 되게 가정집 같죠?
네, 완전 미숙하거든요?
음.
어.
아, 이거 봐봐. 사십사 팀 대기 중이네.
아, 아. 어?
기다려야 된다.
와, 독수리!
어머, 어머.
덕순아. 아, 여기.
어서 오세요.
아, 어서오세요. 들어가, 당황하지 말고. 아, 아, 네, 앉으세요.
아, 해킹이에요? 아니, 잠깐만요.
잠시 기다리세요.
제가 해킹에 왔네요. 아니, 너무 좋아요.
야, 빨리 줘, 빨리, 빨리. 아, 맞네.
이런 건 언제 산대?
아, 너무 좋긴 해요. 헤어몬 키친 와보고 싶었으니까. 근데 저한테 고급 레스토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 지금 이렇게 차려입고. 에?
이거 맞아?
가로로 해야 되는 거야.
가로로, 이렇게 가로로 하는 거야? 이건 약간 독일 간호사 같은데? 이렇게 하잖아.
이것도 또, 오, 와, 비싸다. 아, 칠십팔만 원. 되게 비싼 곳이긴 하네.
셰프, 오늘 어떤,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오늘 그냥 확실하게 하면 돼.
알겠습니다. <laughs> 왜, 왜 화가 나셨어요, 갑자기?
아, 아니에요.
어머, 덕순아. 어머, 어떡해, 덕순아. 제가 덕순이 되게 좋아해요. 덕순이가 이름 고르는 그때부터 같이 봤어요.
근데 내 이름이 뭐예요?
덕순이. 해킨보다 덕순이가 더 좋아요.
그냥 그냥 확실하게 하면 돼.
안녕, 언니야. 어머, 너무 예쁘게 생겼다. 사랑해, 덕순아. 지금 아빠는 거짓말 하시느라 바빠.
인사 한번 연습해볼까요? 어떻게 하죠?
어서 오십시오.
자, 자, 나.
헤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넌 그냥 조용하고 있어. 못하면 원래 조용히 하고 있는 거야. 나갈게요.
저기 나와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십시오.
어,
네, 안녕하세요.
헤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다,
아, 네, 안 맞고요.
오늘 이렇게 헤킨 예약해주신 걸 정말 감사하고요.
아, 네, 네.
다.
여기가 그렇게 오기 힘들다더.
근데 대기 고객 사십사 분은 지금 이 층에 계세요.
잠시만 앉아 계시면 저희가 첫 번째 요리 플레인한 치아바타 식전 버터 준비해드릴게요.
치아바타요.
네, 플레인한 치아바타 식전
치아바타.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오늘은 정찰제로서 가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
싸다 싸.
<laughs> Enjoy.
Enjoy.
빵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형 몰라?
아니 뭐 뭐가 있겠어.
아유,
이제 우리 헤킨에서 플레이팅을 하셔야 됩니다.
시작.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 오셨다고 전 들었습니다.
시바 시바.
<laughs> 어, 뭐죠?
소바 시바 시바.
버거스가 너무 공부 플레이통?
올라라 시바.
뭐죠? 어? 치아바타를 이제 그릇을 좀 고르셔서 수천 개의 그릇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수천 개?
일, 이, 삼, 수천 개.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빵입니다. 네, 식전빵에서도 아, 아니 아니
식전빵이니까 혹시 지금 답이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약간 그래도 좀 식전빵이니까 이런 데다 그냥 가볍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아니죠. 이런 데다가 <laughs> 식전빵은 이런 브레드한 색깔의 이런 곳에다가
화장솜?
아니 아니 빵 거기에다 이제 들어가는
음, 떨지 마시고요. <laughs>
아, 우리 이렇게 귀한 손님이 처음이어가지고
빵 타는 냄새 나는 것 같잖아요. 아닌가요?
아, 아니요, 지금 고소한 냄새 나요.
제가 유학 경험을 한번 살려봐도 될까요?
아, 그럴까요? 그러면 이거 준비해주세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어머 어머, 초현실주의 스타일이시군요. 맞아요. 고정하십시오.
이 빵의 감명을 느꼈어요. 모던이지만.
저 헤킨은 위생을 가장 중요히 생각합니다. <laughs> 아무래도 레오제이는 그 가위로 좀.
저도 주세요 그럼.
어머. 몰래 훔쳐 드시지 마십시오. 추잡스럽게 굴지 마시고.
이런 꽃장식 뭔가 좀 조금 진부한데 설마 이 가운데다 요걸 넣진 않겠지?
<laughs> 그럴 리가요. 저희가 미리 잘라놓은 건데요.
어제 인왕산에서 본 고사리 같은데?
돈 주고 산 거예요. 오, 예쁘다.
음.
여기에 이제 소스. 추잡스럽게 굴지 맙시다. 네, 앉아주시면 저희 첫 번째 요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어머, 네.
첫 번째 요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저 헤어해 주셨던 분?
어, 아니, 누구시죠?
모르겠네요.
어.
어, 이상하다.
첫 번째 메뉴 플레인한 치아바타 식전빵과 버터 육만 원입니다.
아, 예. 아, 육만 원.
이건 소스고요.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물 좀 드려?
아, 네.
물 드려? 알았어. 물 하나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어디서 일하시다 오셨어요?
네, 혹시 저 머리 이렇게 넘겨도 되나요?
어, 아, 안 예쁘시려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올리셔도 됩니다, 당연히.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어떡해. 쌤들도 배고프실 텐데.
어, 어, 저희는 걱정하지 마세요. 돈 받고 하는 일이니까요.
아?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제?
음, 육만 원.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드시고 계실 때 이제 다음 요리를 준비하면 돼요.
드시고 싶다. 우리도 먹으면 안 돼 이거?
아, 추잡스럽게 그러지 마세요.
이모, 일로 오세요.
이분 혹시 누구세요?
아, 주방 이모예요.
어.
헤킨의 이모 성규댁입니다.
<laughs> 우리가 하는 거 그냥 플레이팅이야?
혼자 드실 거잖아요.
무슨 소리세요? 제 돈 주고 샀어요.
아, 주방 이모를? <laughs>
어, 저희 아무래도 배경음악을 제가 깜빡했네요.
아, 네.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어, 편하게 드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상업적 용도만 사용하는 출장.
그리고 우리 막 그 직접 나가시죠? 다 드셨지요? 다음 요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얌브런치 부드럽고 고소한 양송이 수프 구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이 요리에 대해서 설명해드려도 될까요?
아, 네.
삼 분 스프입니다.
아, 어떻게.
절대 아니고 비싼 겁니다.
감사합니다.
빵을 좀 찍어 드십시오.
네. 어디서 봤던 건데, 이건?
인왕산 고사리예요.
조금 더 멀리서 제가 하는 거 보이게요?
컷! 나오세요 이제. 와.
와. 이모 빨리 빨리.
와, 와, 와. 와, 와, 와.
너무 작아서 신경도 안 쓰였어요.
어, 신나.
피곤하세요 혹시?
아니요.
텐션 올려! 아, 맛있다.
밥이 어디?
진짜 잘 먹는다. 저렇게 다 먹는 사람 처음 봤어.
너무 맛있어요.
그렇다니 기분이 좋습니다. 이모 빨리요. 우리 다음 손님 받아야 돼.
이모니까 결혼 안 한 느낌 있잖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다 드신 거.
정리해드려?
네.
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와, 아스파라거스를 이렇게 댕강 잘라버리는 건 처음 봤어요.
저희 헤킨의 특별한 서비스입니다.
인왕산 고사리가 자주 등장하네요.
이거 다른 거예요.
아, 북한산 거구나.
어우, 귀여워.
로즈마리?
빵? 이거는 월계수 잎이에요.
하나, 둘, 그루.
있어 보이는 건 다 때려박으시는군요. <laughs> 서빙하다가 이렇게 나무에서 떨어진 이파리. <laughs> 와우, 어머 어머, 와우.
와우. 너가 이거 가지고 오세요.
어머.
다음 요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깜짝.
탱글탱글한 새우, 풍미를 살려주는 마늘, 매콤한 건고추가 어우러진 감바스 알하이오입니다. 십칠만 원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식물들은 데코니까 드시면 안 됩니다.
환경을 생각해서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이거 어디 밀키트예요? 맛있네요.
헤킨 밀키트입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모 얼마야?
이모는 시간은 이천 원입니다.
시급이요? 항상 이상으로 벌어요.
이모, 이모 빨리 빨리. 오, 너무 맛있겠다. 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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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와!
나와 나와 나와.
와! 와!
됐습니다, 이모.
네.
네. 와우. 어머, 이거, 어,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진짜 맛있어요. 근데 솔직히 이모가 다 하셨잖아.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고 애가 참 괜찮아.
무슨 소리십니까? 저희는 유학파 셰프 두 명입니다.
플레이팅도 이제 이모가 하시는.
조주이
칠십팔만 원짜리니까 굉장해.
어머, 너무 있어 보여. 오, 너무 맛있겠다. 이거 한 점 먹으면 티나겠지?
그건 좀 범죄 같아요.
칠십팔만 원이니까.
오.
얼마나 떼줘야 돼?
오 대오 해야지.
분위기 어색해지지 말래.
<laughs> 다 드셨습니까?
네. 다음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콜리플라워, 그린 빈, 새송이버섯, 홍파프리카, 단호박, 마늘, 페퍼민트, 시즈닝 곁들인 최고급 채급 소고기 스테이크입니다.
가격은 칠십팔만 원입니다.
어.
안 그래도 된다니까.
<laughs> 이것도 이거 먹으면.
음!
냉동 마들렌인가요?
대만식 마들렌이에요.
<gasps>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
그래, 백호 할 수 있는 거 샀어. 잘했다. 아씨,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씨, 뒤질래 너? 잘하지 말라고 씨. 음!
진짜?
음.
음. 네. 눈 감아주세요.
다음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눈 뜨지 마십시오.
네.
오븐에 구운 레몬 케이크입니다. 둘 중에 원하시는 거를 골라서 드시면 됩니다.
귀여워.
어떤 게 내 걸까?
어떻게 골라? 저는 리정 사랑해가 좀 더 끌리는데요. 어? 이거 원래 이렇게 돌덩이인가요?
무섭던 죄송한이 아닙니다.
어, 요것도 보였네요.
인왕산, 인왕산.
상상하시는 이미지를 그려주십시오. <laughs> 진짜 멋있어.
응, 응, 맞아. 최고급 파인애플 디저트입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뭐 커피, 티 뭐 드려? <laughs>
네, 저 진짜 웃긴 게 이거 다 영어로 이렇게 이상하게 써놓고 Coffee or tea?
<laughs> 어, 몰라. <laughs> 티.
Tea please. 야.
여러분, 리정님이 제 거 안 먹었어요.
아, 진짜 웃겨.
저희 티 여기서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꿀베티요.
콜베티라는 게 있었군요. 이거 배티구나.
이게 그 배야?
그런가 봐.
네, 맞아요.
아, 고마워요. 이거 감기 걸릴 때 마시면 좋겠다.
어, 이 노래랑 잘 어울린다. 다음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커플 or tea. 아이스 선택하셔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 네. 비싸네.
아무래도 좀 브랜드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파인애플 안 먹었어.
이프도 한데 따야.
어떠십니까? 그리고 바다 건너왔어요.
저희 집에도 있어요.
아, 그래요? 자랑을 뒤집어지겠네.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준비한 그럴 리가요.
오늘 중에 제일 맛있죠?
이렇게 차를 조금만 즐기고 계시면 이제 저희 헤킨에선 퇴장을 해주셔야 되고요.
<laughs> 나가라고요?
어.
저 아직 다 안 먹었는데.
아, 네. 이거 조금만 드시고 계시면 저희가 다음 퇴장하시고 나서의 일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나가요? 아, 감사합니다.
네. 따라와. 스티커 사진. 이거 봐봐.
음.
집에 데리고 가도 돼요?
야, 이제 빨리 갈아입어, 빨리 갈아입어.
어떻게 나 왜 이렇게 잘생겨 보이지?
너 오늘 좀 괜찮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생 네컷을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추억이니까 인생 네컷 아시죠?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예.
좋아요. 어머, 사진관도 있어. 오, 레스토랑에.
레스토랑에.
우와.
아, 아.
저희 또 팀복이 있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환복. 우리랑 왜 달라?
아, 뭐.
너무 예쁘다.
똑같지 뭐.
아 진짜.
진짜.
아, 맞다.
메이크업 실장이 맞으시죠?
네, 그리고 회원생까지.
아 맞아. 어.
좀 봐주세요.
음.
이거 옷, 그 트리플에이에서 산 거야.
아, 이거 보세. 너무 찰떡이잖아.
어떻게, 어떤 포즈 하면 돼요, 우리?
그냥 인생 네컷 안 찍어봤어요 혹시?
아, 지금 봤죠?
이 친구 있죠?
친구 있었죠?
<laughs> 하나 둘 셋. 진짜 추억이다. 이거 벗고 왕이다 우리가.
어머, 어머. 별게 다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왕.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쫄보다.
덕순이.
우와.
됐고요.
아, 네.
네. 내 컨셉이거든요.
어, 아, 이게 인생 내 컷이니까.
인생 네 컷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바빠, 바빠.
네, 됐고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네. 네.
이거 레오, 이거 나. 우리 둘만.
이정이는?
리정이는 그냥 스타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쟤 왜 잘 어울려? 짜증나게.
아니, 이모.
<laughs> 네, 됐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바쁘다, 바빠. 빨리, 빨리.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어, 뭐야. <laughs> 어머, 어떡해. 우와.
여기는
와, 어떡해, 진짜, 성경아.
애견 카페고요.
오, 어떻게 하고 되는 거예요?
네, 애견 카페니까 편하게 즐겨주세요. 마음에 드세요?
너무.
너무 힐링돼요. <laughs> 힐링 시간이 지금 오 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
아, 오 분 동안 놀아야 덕순아.
덕순아 사랑해.
너무 귀여워, 덕순.
갑자기 고생한 리정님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진 헤어몬. 급조하시네요.
어?
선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구하기 힘든 겁니다.
아, 진짜요? 뭔데요?
둘, 셋. 아이의 티셔츠입니다.
<laughs> 이거 민지도님.
아, 구할 수가 아예 없는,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거든요.
아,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해요.
너무 예쁘다. 와,
와. 헐.
뭐야.
저희 인생 네컷 찍으셨잖아요?
네.
인생 네컷 저희
와!
와. 진짜, 진짜 귀엽다. 어, 진짜 감사합니다. 이 종이가 너무 킹받고요.
<laughs> 네. 코로나 때문에 어디 못 가시고 그래서 저희가 안전한 place를 만들어드렸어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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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어, 울지 마세요. 오늘 이러고 춤추실 거죠?
네, 아, 이렇게 하고 연습을 가는 게 너무 아까울 정도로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그 대신 좋은 작품 만들겠습니다.
음.
와.
들어가실까?
이렇게 해서 오늘 리정님과 좋은 추억 만들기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언제 다 치워? 괜찮아요. 얼른 가세요.
<laughs> 이모 분위기 어색해지게 왜 이래?
갈게. 진짜 싸가지 없어 보이지만 사실 진짜 천사예요.
우리 여기 소파가 이렇게 많은데 이거 혼자 어떻게 하라고요?
알겠어요.
해롱 여러분들 Hi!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얼마 전 구독자 삼만이 됐더라고요. 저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느끼고 지금 제가 이렇게 좋은 콜라보를 할 수 있는 것도 모두 해롱이 분들 때문이라는 생각에 편집하면서 눈시울이 붉어질 때도 있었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해롱이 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짠! 리정님께 선물했던 저희 인생 네컷 액자예요. 리정님 매력 포인트 딱 한 개를 가장 멋지게 써준 저를 구독하고 계신 해롱이 분 한 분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감사해요. 안녕!
Be here at my shoulder. Be here in my side. Be here when the cold night falls.